세 사람의 도둑이 현금을 10억을 훔쳤어. 현금 10억을 훔쳐서 세 도둑이 한 방에 모였어요. 돈을 나눠야 되겠죠? 그래서 이제 세 사람이 돈을 나누기 위해서 배가 고프니까 한 사람 보고 가서 술하고 안주를 좀 사오라고 했어요. 한 사람이 가서 사왔겠죠? 근데 이 사람이 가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? 술에다 독약을 넣어서 저 두 놈을 죽이면 10억을 내가 다 가져간다. 이 생각을 했어요. 그럴 수 있다고 보죠? 그럼 뼈 빠지게 고생해놓고 죽는 거잖아. 그냥 그런 배신하는 마음을 그 사람이 제일 먼저 가졌어. 그 사람이 그 마음을 먹고 나서 이쪽에 두 사람 남은 사람은 무슨 생각이 갑자기 들었냐? 갑자기 가만히 있다가 한 사람이, 야, 우리 저놈이 나중에 돌아오면 우리 죽여버리자. 그럼 우리 둘이서 5억씩 가져가지 않냐? 왜 저놈 때문에 우리가 3억씩 가져가야 되냐? 저 하나 저놈을 우리 없애버리면 되지 않겠냐? 야, 그러자. 그래 이제 요놈이 술만 사오면 죽여버리려고 둘이는 기다리고 있는 거야. 또 그 사람은 술을 사오니까 두 놈을 죽여버리고 지 혼자 10억을 가져가려고 마음을 먹는 순간에 거기 기다렸던 사람들은 그 놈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생긴 거예요. 이게 이 양자라는 건 안 보이는 사이에 우리가 마음을 먹으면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작동이 돼버려요. 이해가죠? 아, 이 사람이 술 사러 가면서 술만 사오면 될 텐데 요 술에다 독약을 넣어가 요 놈들 둘이를 딱 잠재워버리고 죽여버리고 내가 요걸 가지고 도망을 가면 10억인데 이거 뭐 가능하면 3억씩 가져가면 이거 또 고생이다. 집도 한 채 못 사고 또 평생 고생인데 야, 요거 두 놈 저거 없애버리자. 요런 마음을 먹었죠? 그게 영리한 것 같지? 우리는 모든 사람이 나를 위해서 존재한다는 걸 알아야 돼. 원수마저도. 그 원수를 잘 활용하면 내가 성공할 수 있죠? 우리가 코로나를 잘 활용하면 우리 인류가 업그레이드 될 수 있나 없나? 환경도 살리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또랑 치우고 가재 잡고 뭐 이런 거 되겠죠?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재앙도 우리가 마음을 바로 쓰고 이 우주에 우리에게 도움이 안 되는 것은 없다. 맞죠? 또 이 지구에 우리에게 도움이 안 되는 인종도 없다. 또 이 마을에, 이 도시에, 대한민국에 나를 위해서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. 지금 기계 부속 만드는 공장에 있는 사람도 내 자동차 부속 만들고 있겠지. 맞죠? 지금 농사 짓는 사람도 내 가족의 반찬 만들고 있죠? 쌀도 농사 짓고. 그러니까 저 돌아다니는 트럭 운전수, 불도저 운전수, 내를 위해서 존재하지 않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. 그런데 내만 잘 살겠다고 저 사람 죽여버리자. 저 술에다 독을 타서 가야 되겠다. 그래, 그러면 술에다 독을 탔어. 가지고 딱 들어가니까 아니나 다를까 이놈이 방망이 들고 문 여는 순간에 머리를 때렸어. 죽여버렸어. 그 둘이서 5억씩을 나눠 가졌어. 기분 좋다고 술을 한 잔 먹었는데 둘 다 죽어버린 거야. 무슨 이해가죠? 세 명이 그 자리에서 다 죽었어. 이게 우리가 남을 미워하는 대가예요. 우리가 남을 내만 잘 살면 된다는 이런 마음을 먹을 때 우리는 다 죽어, 지구인은. 이해가죠? 좀 남들도 잘 살고 나도 그게 꼽사리 끼어서 좀 살자. 이 정도는 이쁘게 봐줄 수가 있어요. 그러죠? 그러니까 남의 자식이 잘 되는 걸 못 본다. 이웃이 잘 되는 걸 못, 이거는 같이 죽자는 소리. 알겠죠? 맞아요. 그 세 사람이 돈 보따리 갖다 놓고 죽어버려. 세 명이. 아무리 도둑질을 했지만 인간이 뭐 돈을 벌은 거나 도둑질한 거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그 돈을 가지고 올바르게 쓸 수 있어요. 맞죠? 근데 그걸 갖다가 자기만 살겠다 하니까 세 사람이 시체가 된 거예요. 그렇겠죠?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마음을 먹게 됩니까? 그죠? 그래서 허경영 강연을 여러분 들으면 스트레스, 우울증, 불면증, 그러죠? 뭐 공포불신, 흉악살인, 음행주술, 우상, 허위 이런 거 싹 다 없어져. 맞죠? 뭐 어떠한 불안, 초조감도 다 없어지고 미움도 없어지고 뭐 아내하고 대화할 때는 누구 입장에서 이야기해요? 타자의 입장, 아내죠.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하루는 앉아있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욕을 퍼대기로 하더래요. 아니, 석가모니 당신은 나라의 왕이 될 사람인데 왜 이렇게 와서 무의도식하고 앉아가지고 무슨 뭘 깨닫는다는 둥 뭐다 하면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동냥이나 얻어먹고 그게 남한테 폐를 끼치는 거 아닙니까? 당신 도통하는 거하고 여기 인간들한테 폐 끼치는 거하고 어느 게 중요한 거예요? 이렇게 따지는 거야. 한참을 따져. 당신이 뭔데 당신 혼자 도통하자고 얻어먹으러 다녀? 남들이 일해가지고 밥 먹고 있는데 거기 가서 밥 좀 주세요. 그게 진정 당신 도 닦는 거예요? 그게 죄 짓는 거 아니에요? 아, 이걸 하나 한 시간 떠드는 거야. 그래서 석가모니가 뭐 그 당시 혼자 앉아 있을 때니까 실컷 들었지. 다 듣고 나서 뭐라고 했게요? 선생은 집에 손님 오면 밥을 대접하시겠죠. 그 밥을 대접하죠. 근데 밥을 다 해서 반찬까지 해서 대접을 하는데 손님이 안 먹으면 그 누가 먹죠? 손님이 안 먹으면 내가 먹죠. 그런단 말이에요. 그 당신이 지금 내한테 이야기한 거 내가 안 들으니까 천상 당신에게 돌아가겠네. 석가모니 그래요. 그럼 내가 그 말을 accept 안 하면 그 내 이야기가 당신이 다 가져간다 이 말이야. 당신이 먹을 수밖에 없지 않냐. 나는 선생이 이야기한 그 말에 대해서 나는 받지 않겠어. <laughs> 그럼 누가 먹어야 돼? 그 흉본 사람이 다 가져가야 되잖아. 그 사람 업장으로 가져가죠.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때 깨달은 거예요. 야, 내가 괜히 석가모니한테 흉을 받구나. 이 흉본 자체가 내한테로 몽땅 내가 다 먹어야 되네. 내가 해놓은 반찬, <laughs> 밥 해놓은 거 버릴 수는 없고 내가 먹어야 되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와 갔어. 손님이 밥을 안 먹으니 그 남은 것을 누가 먹겠어? 당신이 먹어야지. 그러니까 내가 쓸데없이 반찬을 많이 했네. 밥을 많이 했네. 맞아요. 남에게 책임을 돌리고 남을 자꾸 비난하는 사람, 결국 그 사람 망해. 알겠죠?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남을 먼저 생각할 수밖에 없어. 그 자연의 이치예요. 그래서 자리 이타. 내 이익이 오려면 남을 이롭게 해줘야 돼. 자리 이타. 남을 이롭게 하는 게 곧 내한테 이익이 온다 이 말이야. 자리 이타. 그걸 모르고 당장 저놈 죽여버리고 내가 뺏어버리면 잘 될 것 같죠? 엄청난 불행이 예고되는 거예요. 알겠죠? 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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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